8강 배우자에게 돌아가는 길. 용서. 용서를 배우는 학교. 부부가 멀어지면 그 어떤 것보다 크고 깊은 상처를 입는다. 그러면 다시 배우자에게 돌아가는 길은 없는가? 상처받은 사랑을 치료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그것은 용서다. 서로 용서하지 않고 함께 살 수 없다. 그래서 용서는 부부에게 피할 수 없는 주제다. 부부 사이의 용서에 대한 질문들을 모아보면 다음과 같다. 왜 내가 용서해야 하나요? 용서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하죠? 용서는 어떻게 하나요? 언제까지 용서해야 하나요? 용서하면 좋아질까요? 왜 내가 용서해야 하는가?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에 좋은 비유가 나온다. 어떤 사람이 독사에게 물렸다. 그는 이 독사가 감히 나를 물다니 하면서 독사를 잡아 죽이려고 쫓아갔다. 그 결과는 누구나 예상할 수 있다. 독사에게 물리면 빠르게 응급처치를 해야 한다. 그것을 잡아 죽이겠다고 쫓는 시간에 독이 자신의 온몸으로 퍼지면 죽을 수도 있다. 죽지 않으려면 독사를 죽이는 것을 포기해야 한다. 마찬가지로 복수를 버리고 자신을 먼저 치료해야 한다. 이것이 용서를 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다. 오래전에 내가 하지 않은 어떤 일로 사람들의 오해를 받았다. 고통의 나날이었다. 하소연조차 할 데가 없었다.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도 아픈 마음을 달래기가 힘들었다. 그런데 목사님이 설교하시다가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셨다. 자기 가슴을 칼에 품고 있는 사람은 칼을 뽑으세요. 그날의 설교 주제와 전혀 상관없는 말이었다. 저녁에 누워서 그 말씀을 생각했다. 가슴에 칼을 품고 사는 성도가 어디 있다고 목사님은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그래도 말씀에 내 자신을 비춰보고자 기도했다. 주님, 제 마음에 칼이 있나요? 그때 너무나 선명하게 내 가슴에 품은 복수의 칼날이 보였다. 주님, 어찌해야 하나요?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분명하게 들었다.
네 가슴에 품은 칼을 빼서 내게 주렴. 나는 너무나 기뻤다. 주님이 내 대신 복수를 해주시려나 보다 라고 생각했다. 아무런 부작용 없이 그분이 나보다 완벽한 복수를 해주시리라 믿었다. 주님, 여기 있습니다. 주님께 드릴게요. 그리고 나는 날마다 기다렸다. 하지만 세월이 가도 나를 모함한 사람은 여전히 잘 살고 있었다. 나는 주님께 여쭈었다. 주님, 너무 지체하시는 것 아닌가요? 도대체 언제 복수를 해주실 건가요? 주님이 말씀하셨다. 네 가슴에 품고 있는 그 칼이 계속 너를 찌르고 있더구나. 그래서 달라고 했단다. 그 음성을 듣고 나는 주님의 사랑 때문에 많이 울었다. 그리고 그동안 원수처럼 여겼던 그들을 완전히 용서했다. 그러고 나니 내가 살아났다. 내 상처를 치료받고 살기 위해 내가 먼저 용서해야 함을 배웠다. 먼저 용서해야 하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다. 사람은 실수하고 잘못한다. 인간관계에 어려움이 있다면 나도 어느 정도 잘못을 했을 가능성이 크다. 예수님은 무고하게 모욕을 당하시고 아무 잘못 없이 죽임을 당하신 유일한 분이다. 하지만 우리는 아니다. 우리가 잘못을 용서받으려면 다른 사람의 잘못을 먼저 용서해야 한다. 용서할 때 용서를 받는다. 결혼은 용서를 배우는 학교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과 서로 등진 일이 있으면 용서하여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해 주실 것이다. 마가복음 11장 25절. 용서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고 바람이 거세지는 것처럼 부부관계에서 신의를 저버리는 일과 같은 위기가 닥칠 때도 있다. 그때도 배우자에게 돌아가는 길은 열려있다. 용서다. 그러나 용서하기가 결코 쉽지 않다. 일상생활의 사소한 잘못을 용서하는 일도 쉽지 않은데 하물며 심각한 죄를 용서하기는 얼마나 어렵겠는가. 마음을 다스려서 배우자를 용서하기로 수십 번 결심해도 용서할 힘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용서하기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먼저 용서할 힘이 내게 없음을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주님께 내 감정을 다스려 달라고 기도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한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20장 22절 23절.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곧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중요하다. 성령을 받으면 어떤 능력이 생기는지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다. 그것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는 능력이다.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을 텐데 그 첫 번째가 용서하는 능력이라는 것이 놀랍지 않은가? 그만큼 용서는 어렵고 중요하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한다. 아무리 생각을 많이 하고 감정을 조절해도 용서가 안 된다면 성령의 능력을 구하라. 용서할 수 있을 때까지 성령의 도우심을 계속 구하라. 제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 제 힘으로는 용서가 안 됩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주님은 제 왕이십니다. 저를 다스려 주소서. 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말을 다스리소서. 주님께 복종합니다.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이 주인인 사람이다. 예수님 말씀을 믿고 그분이 보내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다. 자신의 생각, 의지, 감정, 말과 행동을 온전히 성령께 복종하는 사람이다. 이것이 성령 충만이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다스림 받으면 용서가 된다. 그리스도인은 내 감정대로 반응하는 사람이 아니다. 옛사람을 버리고 성령의 힘으로 용서하는 사람이다. 용서는 어떻게 하는가? 부부는 함께 사는 사람이기에 크고 작은 일로 수없이 부딪힌다. 어떤 관계보다 용서할 일이 많다. 그래서 배우자 간에는 용서하는 방법도 중요하다.
용서한다고 직접 말하지 말고 마음속으로 용서를 선포하라. 배우자와 사소한 일로 마음이 상할 때가 있다. 그러면 먼저 마음속으로 용서를 선포하라. 남편을 용서합니다. 아내를 용서합니다. 라는 말을 배우자에게 직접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께 고백하라. 상대는 자신이 상처를 줬다는 것을 모를 수 있는데, 여보, 내가 당신을 용서할게 라고 말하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라며 당황해할 수 있다. 다툼을 멈추려고 좋은 뜻으로 말했다가 부부싸움 2회전을 맞게 된다. 마음이 상할 때는 혼자 속으로 조용히 용서하는 것이 좋다. 하나님은 그 마음의 소리를 들으신다. 내가 마음속으로 용서하기를 배운 계기가 있다. 어느 날 남편이 화를 냈다. 나는 왜 내게 화를 내요? 라고 물었다. 그는 내게 화를 낸 것이 아니라며 상황과 일 때문이라고 했다. 또 자기 자신에게 화가 난다고 했다. 자기는 아내에게 화내는 쪼잔한 남자가 아니라면서 화난 목소리로 말했다. 어쩌면 남편의 말이 사실일 것이다. 정말로 내게 화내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내 앞에서 화내는 남편으로 인해 내 마음은 상했다. 나는 마음속으로 계속 말했다. 남편을 용서합니다. 남편을 용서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들으실 것을 믿고 혼자 고백했더니 불편한 마음이 진정되었다. 시간이 조금 지난 뒤에 또 기도했다. 하나님, 저와 남편을 용서해 주세요. 우리 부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 뒤에 남편이 또 화를 냈다. 내게 화낸 것이 아니라 상황과 환경과 자기 자신에게 화를 냈을 것이다. 어쩌면 꽃과 바람과 날아가는 나비에게 화냈을지도 모른다. 그래도 화내는 남편을 보는 나는 불편하고 불안했다. 하지만 나는 당황하지 않고 속으로 남편을 용서합니다. 남편을 용서합니다를 반복하며 그를 위해 커피를 내렸다. 화를 멈춘 남편이 멋쩍은 듯 말했다. 당신 얼굴 표정이 천사 같네. 내가 왜 이러지? 미안해, 여보. 나는 남편으로 인해 마음이 상할 때마다 남편을 용서합니다를 반복한다. 그러면 내 마음을 먼저 지킬 수 있다.
내 얼굴 표정과 분위기가 나빠지는 것을 막게 된다. 용서는 상한 마음을 치료하는 부부 상비약이다. 가정마다 구급약품이 있듯이 용서를 부부 곁에 가까이 두어야 한다. 가정을 허무는 작은 여우를 잡는 방법 가운데 하나는 배우자를 용서하는 일이다. 배우자와 갈등으로 마음이 상하면 관계가 멀어진다. 나중에는 살도 닿기 싫어지고 각방을 쓰며 별거에 들어간다. 너무 멀리 가기 전에 용서해야 한다. 언제까지 용서해야 하는가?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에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라. 마태복음 18장 21절, 22절. 7번까지 용서하면 어떨까요? 라고 베드로가 말한 것은 예수님께 칭찬받고 싶었기 때문이다. 3번까지 용서하는 것이 유대인의 관습인데 7번까지 용서하겠다고 말한 것은 최대한 넓은 마음으로 물어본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7번을 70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셨다. 끝없이 용서하라는 뜻이다. 용서의 출발선은 선명하게 그어져 있지만 결승선은 없다. 배우자를 용서하는 일은 삶의 습관이 되어야 한다. 계속 꾹 참고 용서하다가 더 이상 용서하기 싫을 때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자. 용서의 끝은 없다. 결혼하고 사는 동안 우리는 배우자를 끝없이 용서해야 한다. 처음부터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마음을 관리하는 게 쉽다. 배우자를 용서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 습관이 될 때까지 반복하면 용서하는 일이 어렵지 않다. 용서를 배우는 좋은 방법은 사소한 일로 충돌할 때마다 배우자를 용서한다고 마음속으로 말하는 것이다. 그러면 용서하는 게 습관이 되어 심각한 죄도 용서할 수 있다. 본인의 용서로 배우자가 회개하고 회복된다면 두 사람에게 큰 축복이다. 둘 사이의 사소한 갈등과 심각한 죄를 구분하자. 사소한 갈등은 쌓아두지 말고 즉시 용서한다고 마음속으로 말하자. 심각한 죄는 성령의 능력으로 용서하자.
용서하면 좋아지는가? 부부가 서로 용서하면 마음이 하나가 되고 하나가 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축복하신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마태복음 18장 18절 19절. 베드로와 용서에 대해 대화하시기 직전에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다. 두 사람이 마음을 같이하라. 합심하여 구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도에 응답하시고 축복하신다. 두 사람 단위의 가장 기본은 부부다. 부부의 마음이 하나가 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 그런데 마태복음 18장은 내용 흐름이 의미가 있다. 두 사람이 하나가 되라고 하시고 용서에 관한 대화와 비유를 이어 말씀하신다. 용서와 마음이 하나 되는 것이 깊은 관계가 있기 때문이다. 인류의 첫 번째 부부에게도 이와 같은 과정이 있었다. 아담은 이름 짓는 사명을 받았다. 그가 부르는 이름이 곧 그 생물의 이름이 되었다. 바벨탑 사건 후에 언어가 나뉘면서 에덴 동산에서 사용한 처음 언어가 사라졌다. 아담이 처음 사용한 언어를 우리는 모르지만 모든 부분에서 완전한 언어였다. 각 생물의 특징이 이름 하나에 전부 담겨 있었을 것이다. 이름 짓는 전문가인 아담은 아내의 이름을 여자라고 불렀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창세기 2장 23절. 아담이 아내를 그렇게 불렀기 때문에 창세기 3장에서 여자라는 이름이 등장한다. 뱀이 여자에게 말하고 여자가 뱀에게 대답하고 여자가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를 보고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먹고 남편에게 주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이 벗은 것을 알고 무화과 나무로 옷을 만들어 입었다.
하나님이 찾아오셨을 때 그들은 숨었다. 하나님이 그 나무 열매를 왜 먹었느냐고 아담에게 물으셨다. 아담은 여자 때문이라고 자기 아내에게 책임을 전가했다. 여자는 뱀의 유혹 때문이라고 핑계했다. 인류 첫 부부는 죄의 대가로 벌을 받았다. 여자도 아담도 땅도 저주를 받았다. 가장 무서운 대가는 죽음이었다. 죄의 결과로 사람은 반드시 죽게 되었다. 아담은 아내로 인해 죽게 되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창세기 3장 19절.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죽는다는 뜻이다. 죽음으로 그날의 비극이 마무리된 듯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창세기 3장 21절. 죽음을 선고받은 아담과 여자를 위해 하나님이 희생을 치르셨다. 손수 창조하신 사랑스런 동물을 죽였다. 사람을 위한 최초의 구속제물이다. 피 흘림이 있어야 죄가 사해지는 구속의 원리를 적용했다. 이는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셨다는 뜻이다. 그리고 그 동물의 가죽으로 아담과 여자를 위해 손수 옷을 만드셨다. 가죽옷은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신다는 뜻이다. 창세기 3장은 대하 드라마다. 죄와 벌, 그리고 용서와 보호가 이어진다. 죄와 벌을 받은 내용이 19절로 끝나는 전반전이라면 21절부터 하나님의 용서와 보호가 있는 후반전이 시작된다. 벌을 주신 하나님이 용서하셨다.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보호하신 이유가 있다. 전반전과 후반전 사이에 중요한 사건이 있다. 아담이 먼저 아내를 용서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신다. 아담이 먼저 아내를 용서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신다. 아담이 먼저 아내를 축복한다. 그 뒤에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신다. 아담이 아내를 용서하고 축복한 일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이름을 짓는 사람인 아담은 그 사명과 은사를 사용해서 아내의 이름을 다시 부른다. 여자인 아내를 하와라고 바꿔 부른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러라. 창세기 3장 20절. 아담이 자기 아내를 그렇게 부른 이유가 있다. 하와는 생명의 어머니라는 뜻이다. 아담이 아내의 이름을 새롭게 부르기 전에 그들은 죽음에 대한 선고를 받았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그들을 덮쳤다. 그때 아담은 생명을 선포한다. 자기 아내 이름을 생명의 어미로 바꾸어 준다. 생명은 죽음을 이긴다. 아담이 하와라고 부른 의미는 특별하다. 우리는 이제 죽게 됐지만 당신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니 괜찮다 라는 위로와 격려의 말이다. 그 이전까지는 사실을 중심으로 아내 때문에 죄를 지었다고 비난하던 그가 비로소 회개하고 아내를 용서하고 축복한다. 첫사람 아담과 그의 아내가 서로 비난할 때는 벌을 받았다. 그러나 서로 용서하고 축복하자 하나님도 용서하시고 복을 주셨다. 우리가 용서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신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우리의 용서와 관계없이 일하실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용서의 문을 열도록 기다리신다. 우리에게 문제를 돌이키고 스스로 회복할 기회를 주신다. 부부가 서로 용서하면 진정한 변화가 일어난다. 배우자를 용서하면 내가 회개할 것이 보인다. 비난하고 공격할 때는 보이지 않던 내 잘못이 비로소 보인다. 그러다 보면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긴다. 둘 다 불쌍한 사람들이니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자는 고백이 나온다. 그렇게 용서하는 부부는 더 친밀해진다. 용서하며 사는 부부를 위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이다. 부모가 서로를 용서하는 모범을 보이면 자녀에게도 큰 축복이 된다. 용서하고 축복하는 분위기가 가정의 좋은 전통이 되어야 한다. 나이가 많으신 부모님이 서로 용서하지 않고 오히려 배우자의 잘못을 자녀에게 계속 이야기하는 가정이 있었다. 너희 아버지가 어떻게 했는지 아니? 그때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내가 참았으니까 그 정도로 끝났어. 너희 아버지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이런 소리를 듣고 자란 자녀는 남편을 원망하는 엄마의 목소리가 평생 자기를 따라다니는 것 같다.
아빠를 생각하면 엄마의 원망 소리가 먼저 생각났다. 너희 아버지가 하는 엄마 소리가 환청처럼 계속 들렸다. 자기도 엄마처럼 될 것 같아서 그는 결혼을 두려워했다. 좋은 가정을 이룰 자신이 없었다. 만약 엄마가 남편을 용서하고 축복했다면 그 자녀도 부모님을 자랑스러워하고 결혼과 가정에 대한 소망을 품었을 것이다. 지금이라도 배우자를 용서해야 온 가정에 축복이 임한다.